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어, 제가 지난주에 데몬 키트 준비하는 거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실전편, 그래서 제가 암웨이 제품들 한 가지씩 데몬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첫 번째 데모는 저희 암웨이 세탁세제 데몬입니다. 저희 암웨이 세탁세제가 얼마나 고농축이고 또 찬물에서도 또 잘 녹고 세척력이 높은지를 오늘 여러분들께 직접 눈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비교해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저희 암웨이 세제의 계량 스푼과 타사 제품의 계량 스푼의 차이가 벌써 이렇게 크게 납니다, 여러분들. 예전에 저도 저희 제품 암웨이 세제 쓰기 전에는 타이드를 많이 썼었는데요. 그때는 정말 한 스쿱을 듬뿍 넣고도 이게 빨래가 잘 될까 싶어서 또 이렇게 반을 또 추가해서 넣고 그랬었거든요. 얼마나 많은 양의 세제가 들어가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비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는 암웨이 세제는 요 작은 거 한 스푼으로도 풀 로드 하실 때 충분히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훨씬 경제적이고 훨씬 더 세척도 쉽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격적인 면에서도요. 제가 지금 어, 일 킬로그램 저희 가루세제가 한 십삼 불 정도 했을 때 제가 이제 구매했던 거고요. 저희 지금 타이드도 똑같이 한 십 불대 구매를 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어, 타이드는 여기 사십 로드, 암웨이는 삼십삼 로드, 어, 이게 훨씬 타이드가 훨씬 더 싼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양이요. 이 풀 스쿱으로 사십 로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십 로드는 미니멈, 가장 적은 양을 사용을 했을 때 사십 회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가득 채워서는 사십 로드가 안 되고 사분의 일밖에, 한 십 로드 이상밖에 안 된다는 얘기인 거겠죠. 자, 저희는 이렇게 작은 스푼으로 삼십삼 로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은 빨래를 하셨을 때 저희 세제를 훨씬 더 오래 쓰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세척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암웨이 세탁세제는 찬물에서도 굉장히 세척력이 높은 특별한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산소 motivator 성분이 이 세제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산, 어, 찬물에서도 빨리 녹고 또 세척력이 높은 이유가 바로 그 안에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요, 이 각각의 세제들을 제가 떠서 찬물에 직접 담가 볼게요. 그러면 저희 세제, 암웨이 세제만이 갖고 있는 특별한 테크놀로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찬물을 앞에 준비를 했고요. 이쪽은 타사 한 스푼, 저희 암웨이 세제 한 스푼을 그대로 똑같이 찬물로 가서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잠시 기다려 보시면요. 저희 세제는 어, 산소, 물속에 있는 산소를 만나면 그게 막 움직이기 시작해서 팡팡 위로 터져 올라오면서 옷감에 있는 때를 빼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세제가 터져 올라오면서 예전에 엄마들이 빨래 방망이로 두들겨서 빨래를 했던 그런 똑같은 효과를 저희 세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찬물에서도 잘 빠른 세척, 높은 세척력을 나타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산소 motivator 테크놀로지 때문에 저희 세제는 효과적인 세탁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앞에 보신 게 물이 까매졌죠? 왜냐면 제가 여기다가 먹물을 집어넣습니다. 왜냐면 일부러 물을 더 더럽게 오염시켜서 이 안에다 세척을 해보려고요. 빨래를 직접 한다 생각하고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감이 이렇게 더러워졌죠. 아이들이 밖에서 놀다 보면 어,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이렇게 더러워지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제가 타이드에 넣었던 옷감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 이렇게 세제가 녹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여기다 건졌고요. 그 다음에 저희 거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떠세요? 보기에 지금 현, 확실하게 비교가 되는 게 뭐냐면, 자, 타이드 쪽은 아직도 가루가 녹지 않은 게 그대로 이렇게 옷감에 묻어져 있죠. 자, 저희 거는 다 깨끗하게 싹 세제가 녹아서 하나도 세제에 찌꺼기가 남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헹굼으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얼마나 빨리 세척이 그리고 세척력이 우수한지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드. 자, 여기 더 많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 그렇게 헹굼을 했는데도 여기는 아직 세제 찌꺼기가 그대로 달라붙어서 전혀 떨어지지도 않고 옷감의 색깔도 그대로 때가 묻은 상태로 돼 있죠. 자, 저희 거는 처음부터 가루 세제에 찌꺼기가 묻지 않았었고요. 그 다음에 세척력도 이렇게 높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이 왜 암웨이 세탁 세제를 써야 되는지는 너무나도 눈으로 보셔서 잘 아실 것 같아요. 훨씬 더 경제적이고 찬물에서도 잘 녹기 때문에 어, 세척력도 높고요. 세제 찌꺼기가 남지 않아서 아토피 있는 아이들, 특히 피부에 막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특히 이런 세제 찌꺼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더 악화되거든요. 그런 이유에서도 여러분들이 꼭 암웨이 세탁세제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던 데모는 여기까지입니다.